말씀을 보기 전에 이 시편 79편은 이스라엘을 침략해온 이방 국가들, 그리고 이방 민족들의 상황, 그래서 무너져 가고 상처받은 이스라엘에 대한 그런 시편인데, 이걸 한번 우리 한국교회에 대한 모습들을 좀 생각해 보면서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침략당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한국교회가 무너져가고 있는 상황들을 한번 보면서, 생각해 보면서 오늘 79편을 같이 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방 나라들이 주님의 땅으로 들어와서 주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을 돌무더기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주님의 종들의 주검을 하늘을 나는 새들에게 먹이로 내주고 주님의 성도들의 살을 들짐승에게 먹이로 내주고 사람들의 피가 물같이 흘러 예루살렘 사면에 넘치게 하였건만 희생당한 이들을 묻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웃에게 조소거리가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조롱거리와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영원히 노여워 하시렵니까? 언제까지 주님의 진노하심이 불길처럼 타오를 것입니까? 주님을 알지 못하는 저 이방인들에게 나 주님의 진노하심을 쏟아 주십시오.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저 나라들 위에 쏟아 부어 주십시오. 그들은 야곱을 집어 삼키고 그가 사는 곳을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조상의 죄악을 기억하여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어서 빨리 우리를 영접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아주 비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생각해서라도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명성을 생각해서라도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어찌 이방인들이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서 비웃게 버려 두시겠습니까? 주님의 종들이 흘린 피를 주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보는 앞에서 이방인들에게 알려주십시오. 갇힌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주님께서 들어주십시오. 죽게 된 사람들을 주님의 능하신 팔로 살려주십시오. 주님, 우리 이웃 나라들이 주님을 모독한 그 모독을 그들의 품에다가 7배로 갚아주십시오. 그때에 주님의 백성, 주님께서 기르시는 양떼인 우리가 주님께 영원히 감사를 드리렵니다. 대대로 주님께 찬양을 드리렵니다. 아멘. 이 79편을 읽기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오늘 시편은 이스라엘이 이방 민족, 이방 국가들에게 공격당하고 완전히 무너져가는 그런 전쟁의 상황들을 노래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그들이 주님의 성전을 침략하고 그 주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이 돌무더기로 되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2절과 3절은 전형적으로 전쟁에 졌을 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체가 널브러져 있고 3절은 특히나 이 전쟁의 참상을 어떻게 말하냐면 시체를 치워줄 사람도 없다고. 전쟁이 여러 가지 두렵지만 전쟁과 더불어 같이 도는 것 중에 하나가 역병이고 이유를 알 수 없는 수없이 많은 질병들이 퍼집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시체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 땅에 묻어주지 못하거나 정 급하면 불에라도 태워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하게 되면 시체가 썩으면서 수없이 많은 병균들이 사람들을 공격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이 시체마저 치워줄 사람이 없다라고 말한다는 건 이 전쟁의 결과가 그리고 이 전쟁의 승패가 얼마나 참혹하게 이스라엘에게 다가왔는가를 말해주고 있는 그런 부분이죠. 어찌 보면 제가 교회에 대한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도 이런저런 실패와 이런저런 주변의 공격에 우리가 무참히 노출되어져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황, 정말로 시체를 치울 수 없는 상황, 우리의 상처가 왜 이런지 도저히 이 상처의 원인을, 그래서 이 상처가 영원히 아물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놓여졌을 때 우리가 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8절을 좀 보게 되면 우리 조상의 죄악을 기억하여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건 에스겔 18장 2절에 이러한 말씀이 나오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말한다고 말씀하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는데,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으면 아들의 이가 시다 라고 너희들이 말하느냐라고 이렇게 따져 물으시거든요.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그냥 우리나라 속담에 비유하면 이런 겁니다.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조상 탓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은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 이가 쉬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아들의 이가 시다라고 말하는 건 무엇이냐면 아버지가, 즉 조상이 잘못한 죄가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의 이가 쉬어져 버렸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포도를 먹은 적이 없는데 우리의 조상이 죄를 저질러서 우리의 이가 쉬게 되었다. 남 탓하는 거거든요. 교회가 무너져가고 우리의 삶이 무너져갈 때 우리가 이런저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생각하고 원인들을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쉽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남 탓하는 거죠. 한국교회가 이렇게 저렇게 많은 욕을 먹고 이런 상황들을 보면 저도 많이 그렇게 말했던 것 같습니다. 이 이유는 다른 교회들 때문이다. 혹은 다른 성도들 때문이다. 그리고 다른 목회자들 때문이다. 라고 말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건 전형적인 남 탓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은 저희의 잘못이고 우리 교회의 잘못이고 우리의 잘못으로 교회는 무너져 가고 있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해서, 하나님을 찾지 못해서 한국교회가 겪는 고난과 아픔을 우리가 같이 겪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9절 이후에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생각하시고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랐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았기 때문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이 영광스러우셔야 하니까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간구하는 겁니다. 이런저런 주변의 국가들이 이스라엘을 조롱하는 모습에 대해서 4절에 나오는데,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름 때문에 우리에게 영원한 감사가 넘치게 해주십시오라고 이렇게 간구하는 것이죠. 아니, 어쩌면 우리 주님의 영광 때문에 우리에게 영원한 감사가 넘칠 것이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영광으로 감사한 생활을, 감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 삶들 속에서 우리가 조상의 죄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교회들의 잘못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다른 목회자, 다른 성도들 때문이 아니라 우리 때문임을 고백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더 바로 설 수 있는가를 좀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그래서 정말로 주님의 온전한 나라를 위하여 바로 쓰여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당신을 향한 영원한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변의 다른 원인들을 찾으며 탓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당신 앞에 바로 서기 위하여 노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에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당신의 영광스러운 그 이름 때문에 당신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히 감사가 넘치게 하실 것이며 영원히 당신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영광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시고 당신의 영광으로 감사하며 찬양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날이 추워진 오늘 우리 선한 목자의 성도들 오늘 삶 가운데 따스하게 이끄시는 주님의 사랑과 따스하게 앞길, 그리고 당신의 사랑으로 당신의 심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사랑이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느껴지며 같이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